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단식 경기를 보게 되면요, 선수들이 서브를 놓고 난 다음에 어, 돌아서서, 돌아서서 포핸드를 상대방 어, 백핸드 코스, 역크로스라고 이야기하죠. 역크로스로 포핸드를 치는 방법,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를 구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서브 후에 포핸드로 어, 공격을 해서 득점하는 방법을 이제 많이 전개하고 있는데요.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에서 어, 일단은 백핸드 쪽으로 오는 공을 돌아서야 되기 때문에 몸을 회전하고 옆 크로스로 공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빠른 준비와 그 다음에 스윙하는 과정에서 몸의 어떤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를 효과적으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에서 흔히 우리가 범하는 어, 실수는 뭐냐면요, 공을 치는 순간에 너무 빨리 몸이 오픈이 되어서 공이 이렇게 열려, 몸하고 열려 맞습니다. 그래서 사이드라인으로요, 역크로스에서 사이드라인으로 이렇게 벗어나 가지고 아웃되는 공이 많다는 것입니다. 몸이 너무 빨리 열려 가지고 이게 스윙 궤도가 라켓이 미처 따라오지 못해서요, 사이드로 아웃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수들한테도 그런 경우가 많이 나타나거든요. 몸이 열리는 부분을 우리가 해결하게 되면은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를 잘 칠 수 있거든요. 이럴 때에 우리가 어, 왼쪽 어깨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단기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트에 나와서요, 여러분들이 공을 좀 가지고 오셔요. 가지고 와가지고 공을 여러분들 앞에 던져 놓고요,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일단 한번 한 타임 늦추는 겁니다. 한 타임 늦추고 스윙하다 보면은 여기서 한 벌써 여러분들 어깨가 백스윙에서 이미 회전이 된 상황에서 한 박자를 늦추게 되면은 스윙 스피드나 이 몸이 돌아가는 게 그렇게 빨리 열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볼을 앞에 던져 놓고 한 박자 늦추고, 예. 일단은 볼을 던져 놓고요, 백스윙을, 공을 던져 놓고 백스윙을 이렇게 한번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한번 멈췄다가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몸이 열리지 않고요, 백스윙에서 인으로 들어왔던 스윙이 그 다음에 스윙 자체가 몸은 열리지 않고 바깥쪽으로 스윙이 나가면서 인사이드 아웃 스윙이 이렇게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토스를 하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늦추고 스윙, 어깨, 왼쪽 어깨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이 왼쪽 어깨를 의식하면 돼요. 이게 빨리 열리게 되면은 아웃이 되는 원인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왼쪽 어깨를 잡아주면 돼요. 그 다음 단계에서는 파트너가 밖에서 던져주면요, 이렇게 날라오는 걸 잡았다가 다시 앞에 던져놓고 스윙, 자, 잡아놓고 스윙. 이제 정상적인 상황에서 공을 파트너가 던져주면요, 여러분들은 백스윙을 해가지고 한, 똑같은 상황이에요. 한 박자, 한 박자 늦추고 왼쪽 어깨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해주면 됩니다. 인사이드 아웃 포핸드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